자, 드디어 생활 필수품 식기세척기를 샀습니다. 자, 삼성 비스포크로 샀고요. 가격은 쿠팡에서 할인할 때 약 삼십칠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어요. 외관은 깔끔하게 흰색으로 했습니다. 쿠팡에서 하면은 그 다음날 설치기사가 와서 그 설치 비용 없이 바로 설치를 해주고요. 어, 소리를 잠깐 들어보면은 크게 그렇게 소음이 심하지는 않습니다. 자, 이거는 그냥 뭐 나 잘 몰라. 그냥 전원 켜고, 전원 킨 다음에 원래는 그냥 바로 재생 버튼만 누르는 건데 여기 코스는 다섯 가지야.
어, 네. 네.
내가 쓰는 건 표준, 강력,
네. 네.
그 다음에 급속 세 가지.
아, 세 가지야?
어, 통살균이랑 에코는 한 번도 써본 적 없고, 고온살균도 한 번도 안 해.
아, 애기 젖병에 쓰면 좋겠다, 살균은.
뭐 예약도 한 번도 해본 적 없고,
아, 예약도 있어? 어머.
어,
좋다.
그렇습니다. 전원 버튼이랑 재생 버튼만 누르면 됩니다.
음, 하긴 그러네.
디리디리. 내가 설거지한 것 좀 볼까? 짜자잔.
보자. 잘 됐나요?
짜자자잔. 이게 제일 문제인데.
보여주세요. 잘 됐나요?
오! 잠깐만. 깔끔하게 됐어.
<gasps> 어우, 막 빛난다.
자, 냄비, 냄비 잘, 어?
자, 냄비도 한번 해봤어. 오! 봐봐, 봐봐.
냄비 잘, 잘, 아니, 깔끔.
안에 보여줘. 오, 깔끔하네. 좋았어. 자, 다음 접시.
접시.
접시는 뭐 깨끗하네요. 그죠?
깔끔하고. 자, 이, 오늘은 급해서 쾌속으로 돌렸거든?
아, 진짜?
어.
이게 쾌속이야?
응, 쾌속이야.
어머. 어, 괜찮네.
여기까지 마음에 드는데, 여기 뭔가 조금,
어. 음, 어디 보자.
좀 생활 찌꺼기 같은 게 좀 나와, 남아있긴 한데.
아, 그러네. 그건 한번 다시 해야겠다.
아니, 이거는 근데 여기 그 틈 안에 들어있는 것 같아.
아, 요, 요 뚜껑 안에?
어.
저 숟가락 젓가락을 좀 봐.
숟가락, 젓가락? 깔끔한데?
괜찮아?
어?
왜? 아! 아, 양배추가 붙어 있었네.
아, 원래 한번 씻고 넣어줘야 되는데,
응.
그런 건 어쩔 수 없다.
우리 여기에 그건 뭐 넣었어? 이거.
뭐야, 왜 중간에 껐어?
뭐야, 왜 안 열려?
찍었어?